상복부 또는 이제 명치 부위에 아프고 쓰린 증상은 소화불량증에서 가장 흔한 증상인데요. 자, 통증은 왜 일어날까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통증을 일으키는 자극, 위산이 대표적이겠네요. 두 번째는 자극에 대한 과감각, 건강하게 느끼지 못하는 작은 자극에도 통증이 일어나는 거죠. 세 번째는 위 12장 점막의 미세 환경 변화입니다. 이 세 가지를 잘 컨트롤하면 또 어떻게 대처할지 알게 되면 이 질환을 극복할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통증을 일으키는 자극에 관한 것인데요. 제일 중요한 건 위산이라고 말씀드렸죠. 많이 먹으면 위산이 많이 나오죠. 그러므로 과식을 피해야 됩니다. 하루 세끼 꼭꼭 씹어서 천천히 식사하시기를 권유합니다. 한 끼에 15분 이상 걸려서 천천히 드시는 게 좋죠. 빨리 먹으면 급격하게 당이 올라가기 때문에 당뇨병에 걸리기 쉽고, 또 식후 소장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에 의해서 소화불량증 증상이 심해집니다. 또 빨리 먹으면 팽창 자극이 급격히 커지기 때문에 통증도 더 많이 일어나겠죠. 위산 분비를 많이 일으키는 카페인, 커피, 술, 야식 이런 걸 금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진통소염제 사용을 피합니다. 계속 먹어야 위를 보호하는 프로스타글란딘을 유지시키는 세레브렉스 같은 약제라든지, 또 단기간으로 사용할 때는 타이레놀을 추천합니다. 특히 식사 중에서도 지방 섭취를 줄이거나 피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내장 과감각, 그러니까 내장 감각 및 민감해진 경우에는 이제 심리치료나 명상, 인지행동요법, 또 적절한 중추신경계 약물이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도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음식을 섭취하거나 달짝지근한 걸 먹는 것보다는 가벼운 운동을 하여 스트레스 해소하는 것을 권합니다. 세 번째, 점막의 미세 환경은 어떻게 개선시킬까요? 첫 번째 방법은 증상을 유발하는 음식을 피하는 겁니다. 우리가 증상을 유발하는 음식들은 점막의 면역계를 활성화시키고 염증을 계속 일으켜서 증상을 유발하기 때문이죠. 점막을 건강을 유지하는 음식이나 식품을 먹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양배추즙이라든지 기능식품보다는 의사하고 상의해서 점막 보호제를 처방받아 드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감염은 점막의 염증을 지속시키기 때문에 치료하시는 것이 소화불량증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